네, 문화누리카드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현장에서 직접 결제하실 수 있도록 현장에 직접 투입됩니다. 그러면 오월달 현장 결제 일정 알아볼게요. 먼저 오월 십육일 화요일 동두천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보산동 행정복지센터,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생현 일동 행정복지센터, 오월 십칠일 수요일이고요. 의왕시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의왕 내손 주공아파트 백오 동 뒤, 오월 십팔일 목요일 연천이고요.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연천읍 행정복지센터, 오월 십구일 금요일 오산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오산 세교종합사회복지관, 오월 이십삼일 화요일 성남입니다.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월드비전 성남종합사회복지관 앞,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야탑 삼 동 목련마을 주공 일 단지 백육 동 앞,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 화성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봉담읍 행정복지센터 주차장, 오월 이십오일 목요일 구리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구리 갈매 일 단지 백일 동 앞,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구리시 종합사회복지관 앞, 오월 이십육일 금요일 고양시고요. 열 시부터 네 시까지 하늘마을 주공 일 단지 백오 동 앞, 오월 삼십일일 수요일 수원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권선구 대부두공원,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장안구청 앞 광장. 참, 방문하실 때는 문화누리카드 꼭 지참하시고요. 현장에서 결제한 후에 택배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. 이상으로 문화누리카드 오월 셋째 주 현장 결제 일정 알아봤고요. 다른 지역도 관련 소식 나오면 바로 올릴게요. 영상 여기까지고 감사합니다.